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코인 솔라나 코인 되겠습니다. 아, 너무나 유명한 우리 솔라나 코인, 많은 분께 사랑을 받고 있는 코인이죠. 자, 솔라나 코인 지금 십이만 오천칠백오십 원, 어, 지금, 지금 잘 지지받아주고 있는데 최근에 어떻습니까? 이티에프 승인된다고 해가지고 이러한 박스권, 상단 박스권을 거래량과 함께 쭉쭉쭉쭉, 어, 올라가 준 다음부터 밑으로 쭉 하방 추세, 하방 추세 있고 위아래 휘수를 계속 주고 있죠. 즉 밑에 지지점을 받아주고 있는데 하방 압력이 굉장히 강하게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자, 당연히, 어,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매도세가 나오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전체적인 시황을 안 볼 수가 없는 게 이 솔라나 코인인데, 전체적인 시황 한번 살펴본 다음에 차트 분석, 그리고 수급 분석, 그리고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제이피모건 쪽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제이비티씨, 자, 사십삼억 달러 차익을 이미 실현한 것 같다. 그래서 매도 압력이 이제 슬슬 조금 줄어드는 것 같다라고 했죠. 자, 사십삼억 달러. 자, 얼마냐? 대략 한 오조 정도 되시면 돼요. 오조. 어, 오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어마어마한 양이죠. 당연히 비트코인의 가격에 영향을 줄 수밖에 없다. 제이피모건 이런 얘기를 했죠. 자, 제이피모건이 할인된 가격에 지비디씨를 매수했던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이 주요 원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이티에프로 전환되기 전에, 어, 지비디씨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을 직접 보유자, 보유하지 않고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었는데, 당연히 여기서 비트코인 매도한 다음부터 그 돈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이티에프를 살 거니까 자연스럽게 현물 이티에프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좀 더 자세하게 보시면, 자, 제이피모건에 따르면 지비디씨 물량 중에 십삼억 달러가 더 저렴한 신규 현물 이티에프 쪽으로 이동한 것으로 보여진다라고 하고 있고, 자, 그레이스케일이 이 수수료 문제, 아, 이 수수료 문제 굉장히 지금 많이 불거지고 있거든요. 제대로 대응하지 못할 경우에 유출이 계속된다. 그러다 보면 계속해 치킨 게임이 될 수밖에 없고, 더욱더 이 속도는 가속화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죠? 그 당분간은 이렇게 매도 압력이 더욱더 가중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에프티엑스 같은 경우도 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빨리 처분해야 청산이 가능하겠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더욱더 매도 압력을 가중시키는데 하나의 원인이 되었다라고도 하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얘기도 있어요. 자, 유에스에서 드럭 딜러, 마약 사범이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일억 달러, 어, 대략 일천억 정도 되겠죠. 이런 물량들도 다 정리하고 있다. 즉 굉장히 악재만 겨-, 가득하다는 느낌 많이 받으시죠. 이런 악재와 함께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 계속해서 가속화시킨다. 이게 바로 코인의 하나의 특성, 투자 상품의 하나의 특성이라 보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이런 뉴스도 있었죠. 자, 미국 에스이씨 쪽에서 블랙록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서 삼월로 연기했는데요. 자, 씨엔비씨 뉴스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Falls below forty thousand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현물로 많이 떨어지고 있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Ether as drop Ether spot yesterday seventy
에스이씨 쪽에서는 이렇게 미뤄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때문에 미뤄졌느냐? 몇 가지 룰들이 변경되었다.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가지고 조금 더 심사숙고해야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미뤄진 거거든요. 그래서 삼월달, 삼월달로 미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추가적으로 바로 승인될 것이라 기대했던 그런 투자자들의 실망 매물도 나올 수가 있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아직 결정된 것이 아니다. 즉 연기된 겁니다. 연기. 연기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승인 있다면 날아갈 수도 있겠고요.
더욱더 중요한 건 뭐겠어요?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다른 코인으로 번질 수 있다라는 거고, 그 중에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자, 솔라나 이티에프가 승인되는 것이 아니냐. 자, 이렇게 다른 게 이렇게 지금 이야기가 번지고 있거든요. 우리 솔라나 코인에 대한 지금 기관들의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 들어간 돈이 돈이 어마어마하다. 그래서 각종 포트폴리오에 전부 다 들어갈 정도로 솔라나 코인 각광받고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 승인까지도 바로 갈 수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발키리 씨아이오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엑스알피까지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까지 하고 있거든요. 즉, 자, 리플, 자, 솔라나 이렇게 대형 코인들에 대해서 이티에프가 승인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이러한 분위기 형성될 수밖에 없고, 무엇보다 승인될 이유가 있다기보단 거절할 이유가 없다랍니다. 거절할 이유가 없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알트코인들에 대해서 특히나 우리 솔라나, 리플 등 이런 대형 코인들 더욱더 눈여겨 지켜보셔야 되고, 그렇다면 이게 승인된다고 하면 그 임박하게 된다면 다시 한번 미친 듯이 오를 거고, 다시 한번 승인된다고 하면 또다시 빠지는 이런 현상이 반복될 텐데요. 그렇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기 전에, 이런 기대감이 조금 더 불거지기 전에 밑에서 조정받고 있을 때, 요럴 때 사놔야 이렇게 기대감 때문에 엄청나게 오를 때 다시 한번 폭등 시세 먹으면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솔라나 코인 지금부터 눈여겨보셔야 되고, 당분간은 위아래 휩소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럽니까? 지금 현재 비트코인 같은 경우 우리가 정말 많이 기다리는 뉴스가 또 뭐가 있겠어요? 바로 반감기죠. 자, 반감기, 반감기가 일어난 이후부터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지고 다시 전고점 재돌파, 다시 반감기 시절에 밑으로 쭉 빠지고 다시 한번 전고점 재돌파, 다시 한번 반감기 시절에 밑으로 쭉 빠지고 다시 한번 전고점 재돌파, 계속 이루어지고 있죠. 똑같은 현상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밑으로 쭉 올라가고 밑으로 빠지고 나서 재돌파인데 중요한 건 뭡니까? 이 바닥권 조금 주목해서 보셔야 되는데, 자, 제대로, 제대로 된 하락이 아직 안 나왔어요. 한번 털고 간다는 거죠. 항상 반감기가 일어날 때는요. 그래서 이러한 뉴스 데이터를 보더라도 오히려 빠지는 게 좋다. 오히려 좋다. 오히려 좋다. 정말 좋은 매수 기회로 잡아야 된다. 이렇게 어마어마한 투마 이후부터 다시 한번 전고점 돌파해주는 이러한 시그널 나올 수밖에 없고, 이러한 타이밍 언제가 되겠습니까? 대략적으로 올해 연말 정도 되겠거든요. 연말 전에 어마어마한 폭등 한번 쑥 내려오면서 시장을 한번 흔들 것이다. 이럴 때 고래들은 오히려 정말 좋은 매수 찬스, 매수 기회로 삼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휩소에 당하지 말고 지금은 조금 장기적으로 오히려 모아가야 될 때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솔라나 코인 차트로 좀 돌아와서 먼저 주봉 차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칠 일선, 주봉상 칠 일선 두 달선 타고 계속 쭉 잘 나가고 있어요. 한 번도 종가상 깬 적이 없습니다. 그죠? 그만큼 지금 많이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건 고점 대비해서, 그리고 여기서 바로 계속해서 날아갈 걸 기대했던 희망열화가 조금 너무나 지나치신 분들 입장에서 본 거예요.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지금 최근 몇 달 동안에 딱 한 주, 한 주 빼고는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올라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계속해서 올라간다기보다 살짝 쉬어주고 눌러가는 게 어떻게 보면 추가적인 상승에 있어서도 훨씬 좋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 지지라인 어떤 라인입니까?
천 상장하고 나서 밑으로 쭉 빠졌을 때 그 지지라인을 다시 한번 계속해서 지지받아주고 있다. 이 밑으로 안 내려오고 있다라는 자체가 물량을 잡아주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바로 일봉 차트 같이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더군다나 확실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일봉 차트 제가 말씀드리는 여러 가지 기준들, 그 근거에 대해서 항상 공부하라고 말씀드렸죠. 거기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혜택 드릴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어떻습니까? 이렇게 일봉상 삼십 선 너무나 잘 타고 가고 있다. 그죠? 그리고 나 단 한 번도 닿지 않다가 최근에 위아래 휩써줄 때 한 번 닿고 한 번 추세 깨진 다음부터 밑으로 쭉 빠졌는데 요 마법의 보라색 선 지나고 나서 이 보라색 선조차도 제대로 닿지 않고 있어요. 그러다가 최근에 닿은 거거든요. 자, 요 선은 정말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이라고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더군다나 이 지지선과 함께 조금 전에 보여드린 여러 가지 피디에프 보시면 이러한 기준선들 제가 차트 지지저항 보는 법 말씀 다 드려놨죠. 이러한 지지저항 기가 막히게 잡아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라인 때는 기가 막히게 계속해서 잡아줄 수밖에 없다. 오히려 요 라인 밑으로 내려왔을 때 물량 잡으면 정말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정말 대박 기회다라고 하는 거고, 이제 겨우 십이만 원입니다. 이제 겨우 십이만 원이기 때문에 월봉 차트 보시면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삼십만 원까지 두 배, 세 배는 너끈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작이다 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이러한 핵심 지표도 같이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제가 텔레그램 톡방에 전부 다 드리고 있는데 우측에 보이시는 핵심 브이아이피 추세 지표 좀 말씀드리고 있죠. 굉장히 간단합니다. 굉장히 간단하지만 굉장히 강력하고요. 자, 지금 솔라나뿐만이 아니라 자, 요 라인, 요 라인 지지하면서부터 미친 듯이 폭등 일어났고, 더구나 지지 또한 잘 받아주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제로엑스 마찬가지. 이러한 핵심 지표 지나자마자 미친 듯한 폭등 나오는 거 바로 보실 테고요. 스토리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러한 라인들 지나자마자 미친 듯한 폭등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고 미친 폭등 나오죠. 이렇게 간단한 선이지만 너무나 유용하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텔레그램 톡방 들어오신 분들, 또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전부 드리고 있으니까 전부 다 받아가셔가지고 어디까지나 보조 지표입니다. 보조 지표지만 굉장히 핵심적인 지표니까 꼭 잘 참고하셔가지고 본인의 매매 기준 더욱더 확고히 하는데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자, 이렇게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추세 이어나가고 있다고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삼십일 선 지났지만 기본적으로 아직 하방 채널에 있다. 하방 채널에 있지만 지금 지지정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 라인 기준을 잘 지켜보자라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잘 모르겠다. 내 평단가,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어디까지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솔라나 코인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